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6월 4주 금요철야예배 대표기도문. 사랑과 자비가 한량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거룩한 금요일 밤 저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한 주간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와 기도하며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격하며 저희의 모든 예배가 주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임재로 이 밤을 가득 채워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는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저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뜻을 알면서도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고 저희의 욕심과 이기심에 사로잡혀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순간들이 많았음을 회개합니다. 저희의 교만과 불순종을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온전히 따르는 순결한 백성으로 다시 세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저희의 시선을 세상의 헛된 영광에서 돌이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세상을 분별하며 어둠 속에서도 진리의 빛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산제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향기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6.25 전쟁 75주년을 맞이하는 주간입니다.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목숨 바쳐 희생하신 순국선열들의 숭고한 헌신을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역사의 아픔 속에서도 이 나라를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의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의 평화로 덮어주시옵소서. 남과 북으로 갈라진 이 민족을 주의 긍휼로 다시 하나 되게 하시고 분단의 현실 속에서도 복음으로 화해와 회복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평화를 이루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신 말씀처럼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먼저 화해와 평화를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시고 분단된 국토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저희 교회를 축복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담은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를 위한 구원의 방주로서 혼란한 세상에서 진리의 빛을 밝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모든 예배마다 성령의 은혜가 흐르고 주의 말씀이 능력 있게 선포되는 살아있는 제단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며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주님을 섬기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시간 삶의 무게로 지친 심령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일상의 피곤함과 마음의 고민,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주님 앞에 모두 내려놓습니다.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말씀의 능력으로 저희의 심령을 일으켜주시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참된 쉼과 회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치 않게 하시며 주님께서 친히 생업의 문을 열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선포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실천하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 마음을 부드럽게 하사 성령의 단비처럼 진리의 말씀이 깊이 스며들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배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높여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시선이 주님께 집중되게 하시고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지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수고와 섬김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갚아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